하나님이 만드신 동산에 봄이 왔다. 동산의 곳곳에 새싹이 드단하고 작고 예쁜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개나리, 잔달래, 아지랑이 꽃도 동산을 물들이기 시작했다. 형형색색의 꽃들이 동산을 가득 채워가자 동산은 아름다운 향기로 가득했다. 그러자 벌과 나비들도 날아와 동산을 즐겼다. 동산에서 가장 키가 큰 소나무는 그 모습을 내려다보며 몹시 기뻤다. 그리고 생각했다. 나에게는 어떤 멋진 꽃이 피어날까? 키가 큰 소나무는 몹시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기다렸지만 꽃은 피지 않았다. 여름이 되자 동산에는 더욱 멋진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우아한 백합과 장미, 그리고 다알리아와 끊임없이 피어나는 무궁화. 유난히 목이 긴 해바라기까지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러자 그들이 너무나도 부러웠던 키가 큰 소나무는 아, 나는 언제쯤 멋진 꽃이 피어날까? 스스로 나무라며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가을이 되자 동산의 모든 나뭇잎이 울긋불긋 단풍을로 물들기 시작했다. 오색으로 물들어가는 동산은 너무나도 아름다웠지만 아직도 꽃이 피어나기를 기다리는 키가 큰 소나무는 푸른 잎이 변할 수가 없었다. 초조해진 키가 큰 소나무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 저에게도 저들처럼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게 해주세요. 너무나도 간절한 기도는 겨울이 되어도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다. 흰 눈이 내린 추운 겨울에도 키가 큰 소나무는 미련하게 계속 기도하며 자신에게 피어날 아름다운 꽃을 기대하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하셨다. 얘야, 너는 예쁜 꽃보다 변함없는 푸른 잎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러나 키 큰 소나무의 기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미련한 소나무의 모습이 가여워서 하나님은 천사들에게 명하셨다. 저 키 큰 소나무에게 하늘의 별을 따다 달아주거라. 크리스마스 이브 하늘의 천사들이 키 큰 소나무에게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을 따다가 달아주었습니다. 비로소 추운 겨울 키가 큰 소나무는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아름다운 별을 꽃 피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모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련한 기도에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